제목, 부모님 그늘에서 벗어나고 싶어요. 아, 네. 늘 그렇죠. 예, 근데 저는 아직 엄마랑 같이 살고 있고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나포차 즐겨보고 있는 시청자 일 인입니다. 다른 분들처럼 저도 고민 아닌 고민이 있어 언니께 상담을 보내봅니다. 저는 스물여덟 살이고요. 직장인이지만 아버지 회사에 들어간 거라 부럽다. 부럽네요. 자, 회사에 들어간 거라 실질적으로 경제적인 독립을 했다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 부모님은 여전히 저를 애로만 보세요. 어릴 적부터 저희 집은 보수적이고요. 열한 시 넘어서 집에 들어오는 건 상상도 못하는 집이었어요. 친구 집에 가서 자는 것도 어렵고요. 대학교 축제 때도 저희 과가 클럽을 열었어서 제가 수금 담당이었는데도 늦었다는 이유로 어머니가 데리러 오셔서 중간에 나가야만 했습니다. 마마걸이란 인식이 생긴 것 같아서 속으로 매우 불편했어요. 그렇지만 저도 싸우기 싫기도 하고요. 워낙 집순이인지라 그냥 불편해도 참으면서 애들이랑 약속도 나만 빠지거나 일찍 집에 오거나 하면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진짜 저도 친구들이랑 여행도 가고 싶고요. 퇴근도 하고요. 밤새 술도 좀 마셔보고 싶어요. 근데 도통 어떻게 벗어나야 할지를 모르겠습니다. 놀러 갈 때마다 친구들이랑 어디서 만난다 보고하고요. 나가도 열두 시 이전에는 돌아와야만 한, 하고요. 어, 정작 중학생 때는 학원 다니느라 열한 시 넘어서 집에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직장인인데 열한 시 넘어 들어오면 혼납니다. 친구 집에 잔다고 해도 외박은 절대 안 되고요. 지금까지 스물 이십팔 년 살면서 엄마 허락하에 딱 네 번 친구네 집에서 잤습니다. 그러다 보니 당연히 클럽이나 술집에서 놀기는커녕 남자를 만날 구석도 없네요. 소개로 만나는 것도 한계가 있고요. 직장에서는 열 살 넘게 나-, 차이 나는 아저씨밖에 없고요. 동호회 가려고 해도 열 시쯤에는 나와야 하니까 술자리는 끼지도 못하고요. 그러면서 얼른 남자 사귀고 시집가라고 성하시고요. 아, 남자를 만날 수가 없는 환경을 만들면서 남자를 만나서 시집을 가라고? 저는 막상 결혼 생각도 없는데요. 나를 못 믿냐 하면 네가 아니라 세상을 못 믿는 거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주변 애들 좀 보라 하면 네가 나쁜 애들하고만 어울리니 그런 소리를 한다라 하시고요. 그만 집착 좀 하라고 하면 자기 가족한테 관심을 주는 건데 왜 그러냐, 네가 애가 없어서 그런다 하며 속상해 하십니다. 대체 어떻게 설득해야 할까요? 삼십 대가 되어서 부모님 그늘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아 두렵습니다. 정말 결혼해서 나가지 않는 이상 이렇게만 살아야만 할까요? 취업 준비로 사회생활이 늦어져서 모은 돈은 많지 않고요. 늦은 만큼 빡세게 돈을 모으고 싶어서요. 독립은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요책이 있으시다면 도와주세요. 라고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예. 저는 일단 싸우기 싫다고 하셨잖아요. 당연히 싸워야 됩니다. 예, 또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안 싸우려고 피하다 보면 상황이 변하지 않거든요. 예, 부모님이랑 싸우는 건 당연하죠. 부모님은 나가는 게 싫고 난 나가고 싶고, 근데 상황은 변하고 싶고, 그럼 가만히 있으면은 그건 답답하고, 그럼 어떻게 해? 나갈 거 아니야. 그럼 나 나갈 거야? 그럼 또 싸우겠지. 근데 싸운 상황이 싫고, 뭐야 이게. 아니야, 아니야. 이게 나가고 싶으면 싸워야 돼요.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저희 집도 그랬어요. 어머니가 초등학교 때 여섯 시에 이제 놀이터에서 놀고 있으면 울면서 저를 찾으러 왔어요. 그때는 핸드폰이 없으니까. 근데 막 헉! 안 나요 하면서 찾으러 와가지고 저는 그게 이제 맞는 줄 알고 늘 아홉 시면은 잠들고 그랬거든요. 근데 저희 언니가 좀 놀았어요. 그러니까 저희 언니가 좀 놀아가지고 언니가 막 새벽 두 시에 들어오고 막 고등학생 때 그랬더니 엄마가 싸대기를 빡 때리더라고요. 언니 뺨을. 언니가 쌍꺼풀이 팍 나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제가 자라왔거든요. 그러니까 언니가 그걸 한번 겪고 나니까 저는 조금 풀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나 대신 언니가 싸운 거죠. 엄마랑. 어. 근데 그런 환경에 엄마 아빠도 약간 무덤덤해지는 환경을 만들어야 돼. 계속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어. 아니 뭐 언제까지 엄마 아빠랑 살 거 아니잖아요. 물론 살고 싶으면 살아도 돼. 근데 싫다고 하는 거잖아. 지금 싫다고. 그런 거면은 엄마랑 아빠랑 좀 싸우고 나오거나 아니면은 직장 자체를 아빠 회사 다니면서 다른 직장을 좀 알아보시든가. 어. 그랬으면 좋겠어요. 이게 어 본인의 이제 스물여덟도 됐고 싸울 준비를 좀 하세요. 음, 싸워서 나갈 준비를 좀 하시고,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엄마 집에서 나오는 거는 그거는 제가 비-, 저기 하지 않아요. 돈 모을 수가 없어. 어, 저는요 솔직히 좀 나이가 어릴 때 좀 돈을 벌어서 엄마랑 다 모시고 살았어요. 예, 모시고 살다가 그 집을 엄마한테 주고 나는 이제 엄마랑 못 살겠다 해서 독립을 한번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집도 사실 내 집이고 이 집도 사실 내 집이야. 이렇게 해서 난 독립을 한 거지. 왜냐면 돈을 모으기 위해서는 나는 독립을 안 했으면 좋겠어. 왜냐면은 못 모아요, 돈을 진짜로. 왜냐면 요즘에 한 달에 어, 안 좋은 집 뭐 이런 거 다 떠나서 이 서울 마포 요즘 살 때 한 천에 육십, 천에 칠십이에요. 어, 방 두 개인데 한 십오 년, 이십 년 된 집. 어. 그러면은 돈 모으기 힘들기 때문에 일단은 회사를, 어, 아빠 회사 다니면서 다른 회사를 한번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거기 가가지고 막 썸남들 만나고 하지. 직장에서 이렇게 만나고 썸 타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예. 일단은 엄마 아빠한테, 어, 말씀하지 마시고 일단은 이렇게 좀 싸울 준비를, 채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아빠한테는 아빠, 내가 아빠의 회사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아빠 회사만 있는 것보다는 다른 데서 경험을 한번 해보고 가는 게 아빠 회사에 도움이 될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예쁘게 말을 하시고 하시는 게 일단 회사부터 독립해라!
하나요?